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여기는 압구정역 삼 번 출구고요. 네, 오늘 토요일 저는 영락없이 강남으로 나왔습니다. 동네에서 콜이 안 떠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 항상 넘어오고요. 어, 정말 토요일하고 일요일날은 강남이 힘든 지역이죠. 그리고 오늘 낮에 비가 좀 많이 계속 왔었나 봐요. 땅이 아직도 젖어 있는 데가 많고요. 어, 일단 우산은 챙겨 나왔는데 또 비가 안 오면 또 무겁게 들고 다니겠죠. 자, 그러면 오늘 토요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 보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네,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충무로 일가 갔다가 한남동 경유, 그 다음에 한남동인데 한남동 경유는 잘못 찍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가서 확인해 봐야죠. 자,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한남동 한남 나인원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서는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서 버스 타고 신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 기사님들 되게 많더라고요. 버스 기다리는 동안만 콜 보고 <coughs> 신사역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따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네, 여기는 신사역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고요. 여기 근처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강남구 청담동 갑니다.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영동대교 남단 쪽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서는 저기 남단 쪽 큰 길로 해서 일단은 갔다가 그쪽에서 뭐 콜 좀 대기하다가 콜이 없으면 그냥 버스 타고 학동사거리나 신사, 아, 을지병원 사거리? 을지병원 사거리는 좀 별론데 오늘은 일단 큰 길 가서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청담동 주민센터 큰 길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었는데 마침 요 뒤에서 먹자에서 떴습니다. 강남구 압구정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동호대교 쪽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그 여기서 압구정역으로 해서 을지병원 사거리까지 천천히 쭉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 을지병원 사거리 근처에서 콜 대기하고 콜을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대기하면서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가는 길에 여기 옆에 아파트에서 콜이 떴네요. <laughs> 되게 신기하게. 네, 어디 가냐면 용산구 한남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어, 위치가 좀 애매해요. 지금 버스가 없나?
버스가 없어도 일단은 여기는 버스 저쪽 반대 방향은 마을버스밖에 없네요. 한남역에서 신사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을, 있을 거예요. 지금 시간이 어, 지금 열한 시 반밖에 안 돼서 아마 있을 거라서 그쪽으로 가서 버스를 타고 신사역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한남 오거리 쪽에 기사님들은 되게 많은데 콜이 없어서 어, 제 생각에는 그냥 신사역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넘어가서 그쪽에서 콜 대기하고 첫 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신사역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콜 대기하고 있었고요. 어, 여기 논현동에서 강남구 신사동 잡았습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여기 신사역 맥도날드 뒤편에 있는 먹자고요. 또 여기가 콜이 뜨는 지역이니까 그냥 역에서 다음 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화성시 남양읍 갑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화성시청인데 화성시청이랑 좀 거리가 있고요. 일단은 그쪽 방향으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고, 콜이 지금 어, 아예 없어요. 십 킬로미터, 반경 십 킬로미터 콜이 아예 없네요. 음, 일단은 잡고 나서 아, 큰일이다. 일단은 금액은 좋은데 과연 느낌이 쎄 하더니 결국에는 콜이 없네요. 로지, 콜마너, 티맵 전체 다 해서 콜을 한번 집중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트루카 있는지 확인해보고 트루카를 타고 빠르게 이동을 하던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음, 큰 기대하기가 좀 힘들어서 여기 오니까 어, 확실히 많이 춥네요. 어, 많이 추워요. 지금 쌀쌀해요. 서울에는 그냥 시원하단, 시원하다는 느낌인데 여기는 쌀쌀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음, 확실히 좀 이제 앞으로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점점 날씨가 추워지니까 일단은 먹자, 화성시청 앞에 건너편 먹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대박. 콜마너가 하나 살려주네요. 여기 어디야? 이거 아이씨 같은데? 무슨 아이씨지? 어, 화성지씨 앞에 그쪽에서 강남구 신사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콜 운행 종료했고요. 여기는 그 을지병원 사거리, 음, 마세라티 매장 뒤편에 있는 뭐 주택가에 왔고요. 어, 다행히 와 거기서 강남 오는 콜을 받아갖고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금 또 콜이, 어, 원래 콜이 이 시간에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카카오 기준으로 콜이 없네요. 음, 왜, 왜 그럴까요? 오늘은 진짜 그러면 조용한 날이라는 얘긴데, 아니면 기사님들이 많나? 잠깐. 기사님들도 학동사거리 쪽 빼고는 그렇게 주변에 신사역에는 많이 없고 학동사거리 쪽에는 좀 계시네요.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 또 켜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요. 강남구 신사동 잡았습니다. 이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콜 운행 종료했고요. 여기는 압구정 로데오역 앞이고, 어, 여기 근처 콜지니까 여기서 그냥 근처에서 한번 콜 대기하고 다음 콜을 한번 또 잡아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로데오 안쪽에서요. 서대문구 홍은동 잡았습니다. 이게 마지막 콜일 것 같아요. 복귀 콜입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마무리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마지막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 여기 홍은동 포방터 시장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어, 오늘 진짜 어, 남양 간 게 실수가 될 뻔했는데 오히려 가서 콜마너로 강남 콜을 잡아서 정말 운이 좋았고요. 그거 빼고는 그냥 전체적으로 나가는 콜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없었고, 그냥 계속 금액만 괜찮으면 나가려고 했는데 그런 게 없었어요, 오늘은. 그래서 안 나가고 있다가 화성 남양 솔직히 어려운 곳이긴 해요. 근데 우연치 않게 그게 진짜 떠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게 제일 베스트 콜인 것 같아요, 그 두 콜이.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확실하게 좀 콜이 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오늘 낮에 콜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예약 콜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보니까 되게 많았더라고요. 어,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아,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전에 좀 아이랑 놀아줘야 돼 갖고 저녁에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 미정이에요. 근데 나올 확률이 조금 높아요. 그러면 내일 쉴 수도 있고 안 쉴 수도 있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